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자, 켐트로스 되겠습니다. 자, 켐트로스 주주 여러분들, 자, 고가권에 계신 분들 입장에서 오늘 정말 너무나 좋은 기회 한번 줬었다. 물려 계신 분들 좀 마음고생 많으셨을 것 같은데요. 제가 근데 위쪽에서 말씀드린 게 기본적으로 켐트로스 올라온 재료 자체가 어, 초전도체와 같은 재료 테마주기 때문에 어, 최대한 올랐을 땐 정리하고 눌렸을 때 잡아가시라고 말씀드렸고, 자, 오늘 좋은 모습 잘 보여줬죠. 우선 켐트로스 뭐 때문에 다시 올랐는지 뉴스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차트적인 분석, 그리고 수급적인 분석, 자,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보다 먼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돈 드는 거 아니지만, 자, 이런 거 하나하나 눌러주셔야 제가 열심히 차트 분석하는데 아무래도 눈에 보이게 되잖아요. 좀 더 화이팅 있게 자료 분석할 테니까, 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이런 것조차도 인색하시면 돈 버시기 힘듭니다. 기본적으로 돈이라는 어마어마한 재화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여러 가지 자료 분석해드리고 있는데, 구독, 좋아요 요거 하나 띡띡 누르는 것조차 힘드시다고 하면 저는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작은 거에 인색하신 분들이 큰 돈 버는 경우 보지 못했습니다. 작은 것을 아끼는 것과는 좀 달라요. 어, 새는 돈을 막는 것과 작은 것에도 인색하는 것은 좀 다릅니다. 근데 여러분들께서 그런 작은 것에 너무 인색해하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차트적인 분석 잘 도움받으셔서 큰 부자 되시기 다시 한번 바라겠습니다. 자, 바로 영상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자, 켐트로스 오늘 올랐는데 뭐 때문에 올랐다고 했죠? 뉴스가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 뉴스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런 뉴스가 떴어요. 자, 켐트로스 한국 연구진이 트랜스포머 메타물질을 세계 최초로 개발 성공했다. 야, 뉴스만으로 봤을 때는 장중에 만약에 떴다, 어, 장중에 바로 떴다 하면은 상한가를 가도 이상하지 않을 만한 그런 어마어마한 뉴스다. 일단은 트랜스포머, 자, 첫 번째 메타물질이 떴죠. 메타물질. 메타물질 자체가 일단은 지금 현재 어, 초전도체 이후부터 어떠한 재료적인 신물질 나왔다면은 미친듯이 테마 상승해가지고 올라가 주잖아요. 첫 번째 메타물질이라는 지금 어마어마한 뉴스 하나 있고, 그 다음 두 번째 세계 최초, 어, 세계 최초 두 번째 있고, 이 세계 최초와 메타물질 두 개를 어, 붙여놨으니 사실 시장에서 반응을 안 하는 게 이상하다라는 거죠. 그 내용 조금 보시면, 자, 모양과 성질을 바꿀 수 있는 메타물질이 국내 연구진에 의해 개발이 됐다. 자, 요런 메타물질 합성에 사용되는 유기 리간드의 양산에 성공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켐트로스 미친 듯이 올라간 건데요. 이런 메타물질은 자연에 있는 물질과는 달리 특별한 물리적 특성을 가지도록 설계된 인공물질이다, 인공물질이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충격 에너지를 흡수하고 그 힘을 원하는 시간과 장소에 전달할 수 있는 전달 재료로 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정말 제대로 실생활에 상용화만 될 수 있다면 우리 삶을 굉장히 혁명적으로 바꿀 만한 그런 일이겠는데, 어떤 분들께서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너무나 좋은 뉴스인데 왜 또 긴 꼬리 달고 쭉 빠져. 그리고 이때도 이 뉴스 있지 않았어? 라고 말씀하신다면 맞습니다.
요때도 뉴스 있었고요. 자, 오늘 또한 마찬가지 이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기 위함인데, 즉 이것은 개발이 성공했다는 거지. 그 다음에, 그 다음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앞으로 추가적인 주가 모멘텀을 얻으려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좋은 뉴스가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래 대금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에게 추가적으로 먹을 만한 폭 분명히 준다. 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 차트적인 위치가 너무 좋잖아요. 그죠? 차트적인 위치 한번 말씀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최근 들어서 어마어마한 상승 이후부터 구름대 밑으로 쭉 계속해서 하방 추세였어요. 그죠? 이때 어, 고점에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우 고통스러우셨을 것 같은데, 만 삼천 원짜리가 오천백 원이 됐으니까 반토막 넘게 난 거 아닙니까? 그러고 있다가 최근 들어서 저점을 잡아주고 바닥을 잡아주고 있죠. 자, 역헤드앤숄더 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밑으로 쭉 빠지고, 자, 이 바닥인 줄 알고 잡았던 사람들, 자, 위로 올려주는 척 하다가 한 번 더 빼므로써 투매 물량 받아 먹은 다음부터 다시 한번 바닥 확인해주는 대표적인 차트 유형이죠. 그래서 이런 역헤드앤숄더 모양 잘 잡아주고 나서 거래대금 실림과 함께 이러한 일목균형표 구름대까지 딱 뚫어줬어요. 그 뚫어줬고, 심지어 이동평균선도 위에 맞아주면서 육 개월선까지 뚫어준 모습이죠. 그런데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과정이 전혀 없었다. 즉 앞에 있는 여기 물렸던 사람들은 전부 싹 다 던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추가적인 매수세 더 위에 확 올라가기 위해서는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과정이 필요하다. 그리고 추가적인 뉴스 재료가 붙을 만한 시황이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자, 오늘 그런 시황도 맞아 떨어졌거든요. 그런 시황도 맞아 떨어졌고 바닥권의 수급 또한 같이 붙어줬어요. 자, 어떤 시황이냐? 다름 아닌 씨씨에스, 어, 초전도체 관련주가 상한가를 갔기 때문이죠. 어쨌든 재료 관련된, 어, 재료 관련된 시장에서 top tier는 초전도체입니다. 어, 초전도체를 필두로 해가지고 각종 이제 양자 컴퓨터부터 해가지고 쭉 파생돼 나오는 거, 파생돼 나오는 거다 보니까 켐트로스 같은 경우, 어, 이렇게 씨씨에스 그리고 신성델타테크 드디어 십만 원도 넘었죠. 이런 초전도체라든가 이런 재료 물질들이 강세를 보일 때 같이 움직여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시장의 돈의 흐름, 돈이 어디 섹터로 흘러가는가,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거예요. 단순히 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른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오른다라는 게 아니고 시장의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가, 거기를 주목하다 보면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것이다 라는 거죠. 제가 이런 켐트로스, 자, 수급적인 부분도 그리고 조금 장기적인 추세 같이 한번 말씀드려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러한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먼저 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주봉 차트 보시면 이 바닥권이죠. 아직도 차트 바닥권이다 이 말입니다. 바닥권에서 지금 스멀스멀 올라오고 있고, 자, 올라와주고 밑에 눌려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주는 N자형 파동의 초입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 분명히 있어 보여요. 하지만 구름대가 강력하기 때문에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가 좀 분명히 필수적이 되겠죠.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하단 박스권, 하단 박스권 잘 잡아주고 다음 상단 박스권 두 번째로 돌아왔어요. 이제 여기를 제대로 요 위쪽까지만 뚫어준다면 다시 한번 위쪽을 미친 듯이 날아오르겠는데, 아직 이제 하단 박스권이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필요하겠죠. 시간이 조금 필요하지만 시황이 또 맞아 떨어진다면 또 미친 듯이 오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끼가 좋아요. 어, 끼가 좋고 한번 붙었다 하면 미친 듯이 날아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좋은 타이밍들 잘 잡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수급적인 측면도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수급 보시면 오늘 같은 경우 어마어마하게 올랐는데, 자, 기관 금투 쪽에서 아직도 물량이 안 나갔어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게 자, 기관 금투 쪽에서 그리고 기타 오인 쪽에 사만 주가 들어왔는데 물량이 안 빠졌다라는 거예요. 안 빠졌다. 여기에 우리가 지금 포커싱을 둬야 됩니다. 제가 항상 테마주 말할 때 어, 제일 top tier가 뭐라고 했습니까? 테마주 top tier는요, 기관이에요. 보통 개인, 외인 요 두 가지 창구 이용해가지고 올려가는 게 조막손 세력입니다. 그런데 기관 수급 이용하는 세력이 진짜 찐 세력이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우리가 무조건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켐트로스 무작정 위에 따라 들어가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냐하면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가 좀 더 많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보시면 윗꼬리를 좀 길게 답니다. 윗꼬리를 길게 달기 때문에 자, 올라가는 줄 알고 추격 매수했다가 다시 한번 손절, 다시 올라가는 줄 알고 다시 한번 복수하겠다 추격 매수했다가 또 손절.
요거 두 번 맞으면 요 밑에서 가만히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가만히 있었더니 수익 어마어마하게 나는데 본인 혼자 여기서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맞고 있다는 거죠. 계좌 반토막. 자, 절대 이러지 마시고, 자, 지금 너무나 좋은 수급 보여줬고 지금 구름대 위쪽으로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요 좋은 눌림목 구간들 제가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그런 눌림목 구간들 잘 공략해 보셔야 되는데, 요런 기본적인 세력 평단가, 평단가 밑으로는 절대 안 깨려고 하거든요. 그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어디서 사면 좋을지, 그리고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일 차 목표가, 자, 그런 것들 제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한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